来赶来听大集十轮经，没缘的就走了。
인연이 있으면 와서 대승대지 십륜경을 듣습니다. 인연 없는 사람은 가버립니다.
那早不走，晚也不走。
일찍 가지도 늦게 가지도 않고 대승대지 십륜경 강의를 하려니까 갑니다.
等我讲 大乘大乘大戒十轮经，他走了，看见了吧？我身边的经常十 几个人，现在剩了几个人？
보셨죠? 내 주변에 항상 스님들이 십여 명이 있다가 현재 몇 사람밖에 안 남았습니다.
得了，没缘。
인연이 없습니다.
他在这跟我坐， 在这跟我两年多了。
나와 함께 이 년 넘게 있었습니다.
我讲大戒十轮经，他可走了。
내가 대승대지 십륜경 강의를 하려니까 그가 가버렸습니다.
什么原因呢？
무슨 까닭인가 하면 인연이 없습니다.
无缘。我对我的弟子，对我的道友，
나는 제자들과 도반들에게 인연을 중요시합니다.
注重一个缘，有缘法 就是还有缘。
법과 인연이 있으면 아직 인연이 남아있는 겁니다. 올 때는 오고자 해도 비교적 어렵습니다.
来 者要想来，比较困难，困难，那要考虑考虑。
생각하고 고려하기를 오래도록 해야 합니다.
要是走啊，很容易。
그런데 갈 때는, 떠날 때는 아주 쉽습니다.
哎，别 个说，老和尚，我要告 假或者 回家或者干去吧，呃， 离开这儿了去吧。
노스님, 제가 이제 하직 인사 올리겠습니다. 집에 가봐야겠다 하거나 여기를 떠나겠다고 하면 가보라고 합니다.
缘尽 还分手，各自 寻门走，各找各的门路。
인연이 닿으면 헤어지는 겁니다. 각자 자기 길을 찾아서 떠납니다.
这是什么呢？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제법이 인연으로 생기는 것입니다.
这是护 法缘起生，这个不能勉强，没有缘不行。
억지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연이 없으면 안 됩니다.
因此啊，他要来者就是缘。
그래서 온 사람은 인연이 있는 것입니다.
那为什么讲环境后头空着，有时候 是三行，有时候五行，这到 后头没有人坐，人不多啊。
우리가 화엄경 강의를 할 때는 뒷좌석이 비어 있었는데 어떤 때는 세 줄 비고 어떤 때는 다섯 줄 비고 했는데 뒷좌석에 앉은 사람이 비어 있었습니다.
那现在 讲大戒十轮经，那后头坐满了，
사람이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대승대지 십륜경 강의를 하니까 뒷좌석이 꽉 찼습니다.
对，走的还是少数，来的还是什么？
간 사람은 몇 명 안 되고 온 사람이 훨씬 더 많습니다.
是多数。那后头现在空位子没 有了，这叫缘，
뒷줄에 빈 좌석이 없습니다. 이것을 인연이라고 합니다.
这叫缘起护 法。
제법이 인연에 의해 일어나는 것입니다.
这部经啊，
우리가 지금 강의하는 이 경전은 대집 십륜경 안에 있습니다.
就是《大乘大戒十轮经》里头。那这一批菩萨呀，不同，不同。
이 한무리의 보살들은 다릅니다.
嗯。那么讲大方广华严经里面呢，快了，快讲 入法界品了。
우리 대방광불 화엄경에서 설한 거의 입법계품 강의를 할 차례가 되어 있는데 그곳에서는 지장왕보살을 대지장왕보살이라고 합니다.
那是以地藏王菩萨为大地藏王菩萨，在华严经就给他加个大 字，大地藏王菩萨。
화엄경에서는 그에게 대자를 덧붙였습니다. 대지장왕보살입니다.
关于地藏王的历史，每部经介绍的都很长的啊。
이 지장보살의 역사에 대해서는 각 경전마다 매우 길게 소개했습니다.
现在 我们讲这部经，就以这 部经的内容来说，我们要 讲这部经的时候，把它分为六部分，整个一部经，大家拿到是 六本吧，
현재 우리 경전을 강의하기 위해서 경전의 내용대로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경전을 강의할 때에 경전을 여섯 개 부분으로 나눕니다. 한 권의 경전 전체를 여러분이 여섯 권을 받았는데
那是加 上我讲 解的。
그것은 내가 해설을 붙인 것을 포함한 겁니다.
本经没好多，本经只是一本。
본 경전은 그리 많지 않고 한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第一部分佛说月藏经已，
첫 번째 부분은 바로 부처님께서 월장경을 설에 마치시고
佛在说完了月藏经，
부처님께서 열장경, 월장경을 설에 마치셨습니다.
突然在法会当中，天空当中现了种种的瑞相，吉祥的瑞相。
갑자기 법회 가운데에 허공에서 여러 가지 서상이 나타났습니다. 길상한 서상이 나타났습니다.
那么第二阶段，第二个一段是天帝释无垢 生，
그럼 두 번째 단락에서는 바로 제석천왕인 무구생이, 이 제석천왕의 이름이 무구생인데
这个天帝释的名字叫无垢生啊，
바로 제석천의 천주입니다.
帝释天天主。
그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他问佛，
왜 이러한 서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까?
为什么现这种瑞相呢？佛就跟他说，说地藏王菩萨来了，这是地藏王菩萨功德相，
부처님께서 그에게 지장보살이 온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지장보살의 공덕상입니다. 바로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을 찬탄하는 것입니다.
这是佛赞叹地藏王菩萨。
세 번째 부분에서는 지장보살이 현신을 하십니다.
第三部分，地藏王菩萨现身，瑞相现完了，地藏王菩萨从南方世界
서상이 나타나고 난 이후에 지장보살께서 남방세계에서 이 사바세계로 오셨습니다.
到此娑婆世界，
현신을 하시어 부처님을 찬탄하셨습니다.
现身赞叹佛。
세 번째 부분에서는
那第四部分，好一问菩萨，
호의문 의문보살이
好一问菩萨，他两次啊，请问佛，
그가 부처님께 두 번 여쭈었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을 여쭈었습니다.
两 次，不是问一次，问两次。说地藏王菩萨功德究竟有好深，究竟 有好广，好大。
지장왕보살의 공덕이 도대체 얼마나 크고 깊어서 도대체 얼마나 넓고 큰지를 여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호의문보살에게 말씀하셨습니다.
佛对着好一问说，地藏王菩萨功德呀， 不可思议，功德殊胜。
지장보살의 공덕은 불가사의하며 그 공덕이 수승합니다.
那这一段呢，说专门说的地藏王菩萨功德的殊胜。
이 단락은 전문적으로 지장보살의 공덕이 수승함을 설합니다. 다섯 번째 단락에서는 진언이 있습니다.
第五段，此经有咒啊，就是这个大乘大集十轮经有咒，这地藏王菩萨说 的啊。
바로 대승대집 십륜경의 진언입니다. 지장보살이 설한 진언입니다.
第五段， 地藏王菩萨说：具足水火吉祥光明大寂明咒。
다섯 번째 단락에서 지장보살이 설합니다. 물과 불의 길상함을 구족한 광명의 대기명주라고 합니다.
这总持波罗尼。
바로 총지다라니입니다.
최후의 여섯 번째 단락에서는 천녀가 부처님께 여쭙니다.
最 后第六段，天女问佛，
네 가지 종류의 상입니다.
四大种相，在答 四大种 相的时候，佛有赞叹地藏王菩萨殊胜功德。
네 가지 종류의 상에 대해서 대답을 할 때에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수승한 공덕을 또 찬탄하십니다. 천녀가 부처님께 네 가지 종류의 상에 대해서 여쭙니다.
天女 问佛四大种相，佛就赞叹地藏王菩萨的功德，
부처님께서 지장보살의 수승한 공덕을 찬탄하신 것입니다. 대략 여섯 단락으로 나뉩니다.
大致分成六段，咱们以下 呢一段一段讲啊。
이하는 우리가 한 단락씩 강설을 하기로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월장경을 설하신 이후에 여러 가지 서상이 나타났습니다.
佛说月藏经以后， 现种种的愿瑞相。那么 开始就说这一段，
그럼 첫 번째 단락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내가 들었습니다.
如 是我闻，
한때에 부처님께서 거라제야 산에 여러 선의들이 사는 곳에서 수많은 위대한 비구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一时薄伽梵在伽罗帝山，于摩尼仙所依住处，与大比丘众
그 위대한 비구들이란 바로 성문승들과
为过数 量的大声闻僧， 佛有菩萨摩诃萨众为过数量大菩萨僧。
다시 또 보살마살의 대중들과 수많은 보살승들이었습니다. 월장경을 설해 마치고 나서, 바로 월장경을 설해 마치고 난 후입니다.
说月藏已，就在说完月藏经之后，
모든 경전에는 다 육성취라고 해서 정신서가 있습니다.
每一部经都讲叫六成正训序，在序分当中讲啊，叫六成正信，
서분에서 육성취의 정신을 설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출처가 화엄경입니다.
这是出在《华严经》
청량국사가 쓰신 화엄경 소초 가운데에서 육종 성취라고 했습니다.
清凉国师做的书抄里头，叫六成正六种成就。
이후에 경전을 강설하는 법사들이 모두 청량국사의 소초를 근거로 해서 해석을 할 때 이 여섯 종류의 신앙으로 신심을 성취했습니다.
以后讲经的法师都根据清凉国师这个在解 释的时候，讲的六种的信仰成就信心，这叫一切经的通序。
이것을 일체 경전의 공통적인 순서라고 합니다.
序分当中都是这么说，通序，
서분에서는 다 이렇게 설합니다. 이것은 고사가 있습니다.
这是有故事的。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려고 할 때에
我在要 入涅槃的时候，阿难尊者就请问佛说：“世尊呐，你要灭了后，我给你解释经的时候，那个注经 的首先要拿什么语言 呢？
아난존자가 부처님께 여쭈었습니다. 세존이시여, 당신이 멸도하신 후에 제가 경전을 결집할 때 경전의 첫머리에 먼저 어떤 언어를 두어야 할까요?
” 佛就告诉他了：“ 难入是我闻。
어떤 말로 시작을 해야 할까요? 이런 말입니다. 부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여시아문이라고 시작하고 한때 부처님께서 어느 곳에 어느 청중의 무리와 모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는지, 이것은 바로 부처님께서 설하신 법이 여섯 가지 일로서 화합을 해야 합니다.
一时佛在某处，呃，哪些个听众都有哪些人？这是佛所说的法，要 有六次和 合。咱们经 常讲六合呀，六 合生众 啊，要六次和合才能成就。
우리가 평소에 육화합이라는 말을 자주 하는데 승가의 육화합인데 여섯 가지 일로서 화합해야 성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又叫六成正心续，六种成就 了，证明啊，这个法是真实的。
이것을 육성취의 정신서라고 합니다. 바로 여섯 가지의 성취입니다. 이 법이 진실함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여섯 가지 성취는 바로 신심입니다.
六成 呢，就是信，必得建立信上，
접제는 반드시 신심 위에서 건립해야 합니다.
有信才肯去 听，听呢就是闻。
믿음이 있어야 가서 들으려고 합니다. 듣는 것은 바로 문성취고 언제 설하셨는가 하면 바로 시간입니다.
什么时候说的呢？就时间，
시성취라고 합니다.
谁说法的？
누가 설하신 법인가 하면 이 경지는 비록 부처님이 주이시지만 지장보살이 주가 됩니다.
那现在此部经呢，那是佛虽为主，是地藏菩萨为主 啊。
당시에 설법주는 부처님이시지만
当时主是佛，
법회 가운데 발언하고 이 법을 해설하는 주는 지장보살입니다.
在这会中 发言解说这个法的主，那是地藏菩萨。 在什么地点有处所，听众 有哪些个？
어느 곳에서 설법을 하는지 장소와 청중은 어떤 대중들, 대중들이 모여 있는지 등이
有大众，
이것을 육성취의 정신서라고 합니다.
就要六成正心续。